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북한 축구의 전망을 밝게 만들 수도 있었던 한광성이라는 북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엔 제재로 인해 북한 선수들이 해외 클럽에서 뛸 수가 없게 됐고, 그나마 몇 명 있지도 않던 선수들이 싹 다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해외로 진출했다가 철수할 수밖에 없었던 한광성에 대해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에는 한광성을 포함해 북한 선수 삼 인방이 뛰고 있었는데요. 예전에 스위스 에프씨 바젤에서 박주호와도 함께 뛰었던 박광룡 같은 경우에는 오스트리아 리그의 장크트 펠텐에서 부상을 오지게 당한 거 대비 나쁘지 않은 득점력을 선보이다가 방출당했습니다. 또한 세리에 피오렌티나를 통해 유럽 무대에 진출할 수 있었던 최성혁은 세리에 하부리그를 전전하다가 계약 만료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세리에 최초의 북한 선수인 한광성은 이천십오 년 가디언 선정 차세대 축구선수 오십 인에 구십팔 년생 동갑내기인 코리안 메시 이승우와 함께 뽑힐 정도로 굉장히 유망한 선수였습니다. 세리에 칼리아리에서 프로 데뷔를 했고 세리에 B 페루자에서 활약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십칠 십팔 시즌 열일곱 경기에서 일곱 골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완전 떡상하나 싶었으나 이후 행보가 상당히 아쉬웠고 마침내 세리에 최강팀 유벤투스로 이적했습니다. 호날두가 있는 유벤투스에 북한의 호날두라 불리는 한광성이 이적했으니 관심이 집중됐었죠.
까볼까?
하지만 예상대로 일 군에서 뛸 기회는 전혀 없었고 오백만 유로의 이적료로 카타르 리그의 알두하일로 떠났습니다. 한광성 본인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유럽 무대에서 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철저하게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적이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중동에서는 유럽에서보다 훨씬 많은 약 이십억 원의 연봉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광성에게 떨어진 실수령액은 영 점 영일 퍼센트인 이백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야, 뭐 당연히 까라면 까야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축구할 맛 더럽게 안 났겠네요. 최성혁 같은 경우에도 피오렌티나 소속이었을 당시 연봉의 대부분을 북한으로 보낸다는 소문이 돌았고 이에 상당한 부담을 느꼈던 피오렌티나가 사 개월 만에 방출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연봉의 나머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싹 다 북한으로 송금할 수밖에 없었던 한광성은 알두하일에서 선수 커리어 처음으로 리그 우승을 경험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북한의 기대주 한광성은 유엔 제재로 인해 알두하일에 남을 수가 없었고 결국 방출돼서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북한 축구의 기대주 하면 딱 떠오르던 한광성이었는데 참으로 아쉽게 됐네요. 자, 지금까지 연봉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싹 다 뺏겼던 세리에 최초 북한 유망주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